보통 사람들이 음, 어, 나, 나의 위장 상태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내 지금 상태가 담적의 상태인지 아닌지를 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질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어, 스스로 충분히 자가진단을 할 수가 있고 담적의 상태와 어, 그렇지 않은 상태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어, 담적은 일반적이고 어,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미 위가 상태가 안 좋아진 단계로 한참 들어간 경우이기 때문에 충분히 구분이 가능한 정도로 이제 구별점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어, 첫째, 이제 비정상적인 사-, 위장의 상태를 구분하기 위해서 정상인 상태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정상인 상태에서는 식사를 하셨을 때 내 위가 어디 있는지, 어, 잘 모를 정도로 소화에 대해서 어떤 자각적인 증상이 없어야 돼요. 소화가 되고 있다, 안 되고 있다 이런 개념이 없이 그냥 식전이든 식후든 여기가 편안해야 돼요. 위가, 어, 압박받는 느낌 자체가 없어야 돼요. 그런데 이제, 어, 문제가 생긴 경우, 특히 담적이 생긴 경우 어떤 느낌을 받냐면 여기가 묵직해요. 무거워요. 첫째, 굉장히 무겁다는 표현을 많이 하고, 그리고 평상시에도 그렇지만 식후에 특히나 더 볼록해져요. 윗배, 배꼽과 여기 명치 사이, 여기에 윗배가 위가 있는 자리인데 이 부분이 식후에 유난히 볼록해집니다. 어, 그 담적이 심한 상태에서는 식사하고 상관없이 그 부분이 볼록 나와 있습니다. 이게 살찐 것과 어떻게 구분이 되냐면, 살찐 거는 이게 지방이고 살이라면 이게 몰랑몰랑하고 부드러워요. 그런데 이제 담적은 겉에서 이렇게 살이 쪄서 볼록한 게 아니고 안에서 장기가 부풀어 올라서 안에서부터 겉으로 이렇게 압박해서 튀어나온다는 느낌을 받아요. 그건 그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담적인 분들은 그, 그 차이를 명확히 인지할 수 있을 겁니다. 환자들이 대부분 어, 살찐 것과 위가 부풀어 올라서 볼록해진 걸 두 가지를 정확히 본인들이 구분해냅니다. 그래서 자각적으로 안에서부터 뭔가가 이렇게 부풀어 올랐다는 느낌, 그건 위가 어, 정상적이지 않은 상태로 어, 부어 있고 딱딱해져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 그 딱딱한 부위를 이렇게 자각적으로 이렇게 눌러보면 어, 통, 딱딱하냐 안 딱딱하냐는 생각보다 자가, 자가 진단으로 확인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 어, 스스로 이렇게 누르는 순간 어, 이 신경이 이 반사적으로 이렇게 풀려버리기 때문에 스스로 눌렀을 때 의외로 별로 딱딱하다고 느끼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만약 딱딱하다고 느낀다면 이게 담적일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리고 눌렀을 때 어, 통증, 어, 통증이 느껴진다면 그 통증이 느껴진다면 그 옆으로 조금 이동해서 다른 데를 눌러봐야 돼요. 다른 데로 눌러봤는데 이 가운데 부분은 통증인데 옆으로 조금만 비껴놔도 통증이 없다. 그러면 위가 부은 게 맞아요. 그거 역시도 이제 담적 상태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어, 징후들이 따라올 수 있는데 담적에 대체적으로 많이 따라오는 증상이 역류성 식도염 증상, 신물이 올라온다든가 허트림이 올라온다든가 어, 뭔가 여기가 이제 화끈거리는 느낌을 받는다든가 쉰 목소리가 난다든가, 다 위가 어, 부드러운 성향이 없어지면서 딱딱해지면서 이렇게 어, 음식물을 포함하고 있을 때 자동적으로 이렇게 늘어나서 압력을 감당을 해야 되는데 위가 부풀어 어, 이 신축성이 떨어지면서 위에 압력을 높여요. 그러면서 역류 증상으로 유발하기 때문에 역류성 식도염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 다음에 입냄새가 난다든가, 음, 트림과 방구가 잦아진다든가, 가스가 찬 느낌을 계속 받는다든가, 그리고 피부에 문제가 생긴다든가, 그게 전부 내장의 독소가 잔류하면서 발생하는 증상들입니다. 담적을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중요한 부분들은 직접 만져보는 부분들이, 부분으로 확인하는 게 제일 쉬운 방법입니다.